옥천에서 일 보고 산청으로 바로 또 달려왔습니다. 미리 동영상을 찍었어야 되는데요. 일하다가 빨리빨리 해야 된다는 생각에 일을 하다가 이제 생각이 났습니다. 옷이 <laughs> 예, 옥천에서 예비건축주와 미팅을 가졌고요. 이거 산청으로 이동해서 우드슬랩 식탁을 제가 직접 제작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드슬램이 뭐 갈아내고 뭐 평대패는 돼서 저희들이 보관을 했던 거라 그냥 갈아내면 되지만, 저는 라이브 엣지를 좋아해요. 라이브 엣지라는 게 모서리를 딱 직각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나무 생긴 모양 그대로 라이브로 살려서 가공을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평면 그라인더는 좀 경험이 좀 있어야 또 잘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제가 직접 만들어 드려야 또 의미도 있기 때문에 <laughs> 직접 왔습니다. 열심히 만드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산청은 입주 청소 중입니다. 이제 2층 끝났고요. 오후에는 1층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저는 들어가면 안 돼요. 옷이 <laughs> 많이 버렸기 때문에 들어가면 안 되고요. 좀 이따가 제가 청소 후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라인더 샌딩기로 지금 평대패 잡은 그 큰 대패 기계에 들어간 거라 그 칼자국이나 그리고 이게 좀 수백 년 된 떡판이다 보니까 원목이다 보니까 무늬를 찾아서 살짝살짝 그라인더로 무늬를 올려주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갈아내서 살짝살짝 터치를 하면 무늬가 돋아지는 그런 샌딩입니다. 이렇게 라이브를 살렸어요. 이렇게 라이브를 살렸고, 갈라졌던 하열 부분은 미리 저번에 레진으로 메꿔놔서 다 말랐습니다.
이렇게 지금 1차 작업이 끝났고요. 예, 그라인더 더 하고 이런 와이드 샌딩으로 곱게 점점 점점 고와지게 연마를 하면 됩니다. 네, 1차 와이드 샌딩이 끝났습니다. 그라인더로 면을 좀 잡고요. 상처 같은 걸 좀 가려줬고요. 이제 뒤집어서 뒷면은 살짝 가시 없앤다는 느낌, 그 정도로 가공을 하겠습니다. 네, 그럼 60방하고 80방으로 샌딩도 끝났습니다. 그 후에는 물티슈나 살짝 젖은 헝겊으로 한번 싹 표면을 닦아줍니다. 물기가 살짝 있고 고운 샌딩을 하는 게 결을 잘 찾아낼 수 있어요.
현재 180방까지 샌딩이 끝났습니다. 처음에 이제 그라인더로 와이드 샌딩 시작하고 60방, 80방 하고 180방 끝났습니다. 제가 직접 하기 때문에 제가 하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일단은 뭐 샌딩은 목공의 50%를 차지하는 부분입니다. 샌딩이 정말 쉬워요. 쉬운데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의 차이도 많이 나는 게 또 샌딩입니다. 물론 많은 경험이 쌓여야 되지만 나무를 좀 읽을 수 있어야 된다? 예, 맞아요. 읽는다는 표현, 그게 정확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같은 나무에서도 외곽으로 갈수록 연하고 나무가 가운데로 갈수록 심재죠. 심재는 단단하거든요, 변재보다. 그래서 심재 쪽은 샌딩이 조금 어렵습니다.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스타일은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 hardwood 할 때는 꽉 찬 물걸레로 얘를 조금 물로 좀 닦아줍니다. 샌딩을 한 후에, 샌딩과 샌딩 사이에. Hardwood 특성상 숨어있는 가시가 있어요.
그 가시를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꽉 마른 꽉 찬 물수건으로 닦으면 가시가 올라옵니다. 다시 샌딩을 해주고, 물론 이제 varnish나 뭐 워터 베이스 도료로 눌려줄 수 있지만 그래도 최대한 제거를 해주고 진짜 보들보들 아기들 피부 같은 살결을, 나무결이죠. 나무결을 만들어줍니다. 재현아 재밌어? 그치 하나. 그리고 뒤에 좀 빤스 좀 안 나오게 하면 안 돼? 너는 왜 이렇게 바지를, 너 엉덩이가 없냐? <laughs> 어? 인사해야지 다시.
안녕하세요.
<laughs> 재현입니다. 네, 청소가 끝난 주택으로 들어왔습니다. 청소를 끝나니 말끔하게 끝나니까 제가 기분이 왜 이렇게 좋죠? 이 맛에 정말 빌딩을 하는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도 청소가 끝나니까 워낙 깨끗하게 지금 잘 나왔습니다. 네. 콘센트, 이거는 하부에도 하나 콘센트를 해드렸고요. 상부에도 해드렸고, 혹시 여기는 뭐 아직 냉장고에 대한 계획은 없지만 요 위에 콘센트는 세탁기를 놓고 쓰실 거고, 요거는 혹시 나중에 김치 냉장고나 스탠딩 냉장고를 추가하시면 저 콘센트를 쓰시면 됩니다. 다용도실도 불을 켜야죠. 참. 가스레인지도 전화해서 이제 연결만 해달라고 하면 됩니다. 네, 제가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깨끗해지니까요. 내리면, 왜 물이 잠궈놨나? 네. 이렇게 불이 꺼져야지 된 겁니다. 한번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거실이고요. 거실도 상당히 크죠? 네, 넓고. 제가 지금 짐벌이 없어서 손으로 천천히 한번 찍을게요. 거실을 실제로 들어오셔서 불을 켠 상태로 보시면 또 다른 현장과는 또 다른 느낌이 많이 드실 겁니다. 인테리어의 첫 요소는 면적 분배 같아요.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밖에 재현이가 또 보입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1층 공용 화장실 또 시작이 청소가 잘 됐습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히노키 무절로바. 예, 저희 중국산 이런 거 가공품 이런 거 안 씁니다. 저희 직접 수입해서 제재해서 자연건조 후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화장실하고 양변기 청소용 스프레이건은 저희가 10년 넘게 기본으로 해드렸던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가끔가다 이 휴지걸이를 안쪽으로 장착을 하시는데요. 그러면 옆구리 가끔가다 담 걸릴 때 있습니다. 딱 앉았을 때 제가 변기 앉아볼게요. 요즘 바로 이렇게 이 정도 위치가 제일 좋았습니다. 이거는 비데용으로 쓸 수 있는 콘센트고요. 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항상 해드리는 요 안에서 드라이기 쓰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드라이기를 꽂아 넣어서 놓으셔도 됩니다. 드라이 뿐만 아니라 전동 칫솔 같은 거 충전용 쓰시는 분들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사용하시면 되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파티션 강화유리 절대 안 씁니다. 제 사전에는 강화유리 미국만 가도 강화유리는 못 쓰게 돼 있고요. 방탄 플라스틱입니다. 근데 투명을 쓰시면 청소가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유리든. 그래서 이게 실제로 보면은 이렇게 좀 괜찮은데 동영상에서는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리고 선반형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들어가 있고, 물 빠짐은 바로 샤워기 밑에 있습니다. 이게 전부 돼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 이거를 이제 하부턱이라고 그러거든요. 식기, 일본말로 식기라고도 하는데, 이거는 대리석이 무조건 쓰셔야 돼요. 네. 여기를 ABS로 해서 턱 있는 걸로 쓰시는데, 안 좋은 게 아니라 안 됩니다. 예, 오래오래 잘 쓰시려면 당연히 대리석이 들어가야 되고요. 두말하면 잔소리 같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대리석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화장실 보여드렸고요. 지금 보일러를 다시 가동했습니다. 온돌로 놓고 온수 온도를 지금 70도 정도. 겨울에는 여기 남부지방이니까 한 65도, 60도에 놓으셔도 돼요. 근데 뭐 강원도나 이런 데는 70도로 놓으시면 얘가 더 에너지 효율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물을 많이 온도를 안 떨어뜨리기 때문에 재가동할 때 연료가 덜 들어갑니다. 그런 원리로 온돌로 맞춰놓고 많이들 쓰고 계십니다. 보이드 창서부터 네. 현관에서 들어와서 주방 쪽 거실을 통한 주방 쪽 복도 라인인데요. 시원하게 빠졌습니다. 중문 들어갔고요. 그리고 뭐 거실을 벽 곳곳 콘센트는 정말 뭐 저희가 많이 빼드립니다. 여기 텔레비 콘센트 인터넷 당연히 있고요. 이쪽 벽은 소파 자리거든요. 소파 자리는 밑에도 하나 위에도 하나. 왜냐면은 요즘 소파 링클라이징이라고 하나요? 예, 링클라이징 움직이는 거예요. 예, 그 소파를 많이 구매하시기 때문에 위에서 전선 보이는 게 싫어서 밑에다가도 하나 만들어 드립니다. 여기는 안방. 안방은 원하시든 안 원하시든 인터넷하고 TV 저희는 무조건 다 넣어드립니다. 빼주세요 해도 안 빼드립니다. <laughs> 예, 콘센트 참 많죠. 하부에도 예, 방벽에만 3개입니다. Push pull. 그리고 오토 실을 저희는 뭐 기본으로 장착합니다. 여기도. 그래서 문 쾅쾅 닫아도 소리가 안 납니다. 그리고 저기 화장대. 예. 화장대 제작을 한 거고요. 넓게 보여드릴게요. 들어서 화장대고요. 오른쪽이 드레스룸 시스템장입니다. 드레스룸이고 화장대에서 왼쪽은 안방, 샤워실, 욕조입니다. 양변기. 그리고 저희는 세면대 당연히 벽부형 쓰는데요. 이렇게 봤을 때 배관 보이는 거 정말 제가 싫어합니다. 그래서 이 배관 위치도 처음부터 계산해서 배관 보이는 것도 싫어하지만 얘를 쓰는 이유는 얘는 대림기 아니에요. 얘만 저희들이 특별히 주문해서 쓰는데 머리카락이나 이물질로 오히려 세면대는 자주 막히거든요. 네, 보시면 이렇게 풀러서 바로 쉽게 이물질을 제거해서 뚫을 수 있습니다. 저희가 지은 집은 뭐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것도 기본이고요. 예. 여기다가 뭐 꼬챙이 넣어서 하시지 않습니까? 이게 부러져요. 예. 그래서 빈대 잡으려다 초과 3칸 태우는 <laughs> 격이 되기 때문에 밑에다 만들어 드린 겁니다. 타일도 정말 잘 장착되죠. 예, 시공이죠. 장착이 아니라. 네, 현관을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제가 나오니까 하부에서도 불이 들어오고, 예, 위에서도 불이 들어오고, 저희는 센서등에서 센서를 추가로 또 합니다. 네, 좋아. 그래서 제가 조금 제가 감지해서 위아래를 같이 동시에 켜주게 되는 그런 시스템을 좀 구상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네, 여기가 통실함 자리인데요. 예, 여기 이제 모니터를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가 늘 신발장도 이렇게 짜고 신발장 센터에 잘 들어왔죠. 콘센트도 해드렸고 CCTV 모니터 여기다 다 놓으시면 됩니다. 이게 더 깔끔합니다. 다른 데다 놓으시는 것보다. 선이 엄청 많아요. CCTV나 이런 거. 이쪽 신발장 구성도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뭐 신발만 하고 우산 잔뜩 들어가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현관문은 항상 닫으시고 위로 딱 압착을 시켜주시면 좋고요. 이건 전기함 박스. 전기함 박스는 이제 뭐 당연히 노출이니까요. 우리는 일괄소등. 뭐 일괄소등도 저희 기본으로 항상 했던 겁니다. 이거는 뭐 손님들이 원하시는 분들이 갖고 있는데 저는 깜짝 놀라요. 원하는 게 아니라 당연히 필요한 거거든요. 머드시 의자에 앉아서 쓰면 됩니다. 2층으로 올라와 보겠습니다. 얘는 스위치가 거꾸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요. 3로기 때문에 위아래에서 껐다 켰다 하면은 방향이 바뀝니다. 아유. 네, 핸드레일도 원목으로 달아드렸고요. 핸들 스무스하게 잘 올라갑니다.
복도 등, 화장실 등. 스위치를 일단 다 켜보겠습니다. 2층 화장실입니다. 2층 화장실에 제일 중요한 건 방수고요. 예, 그건 다 기본이죠. 예, 파티션 뭐 이런 것도 간혹 실수하실 때가 있는데요. 철저하게 구상을 해야 됩니다. 문 닫기. 당연히 하부 식기는 대리석이고요. 자, 닫고 보여드리면 여기도 똑같이 선반 해바라기 샤워입니다. 그리고 휴지걸이, 매립 휴지걸이, 그리고 잡지나 또 꽂을 수 있고요. 수건장 안에는 콘센트. 뭐 이런 구성이 쉬운 것 같은데요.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그리고 뭐 10cm 차이 이런 것 때문에 이것도 좀 낮게 달았는데 건축주가 원하시면 저희는 올려드립니다. 뭐 실리콘 다 써놓고 앙카 다 해놨거든요. 안 되는 게 아니에요. 뭐 원하시면 저희하고 또 생각이 다르거든요. 실리콘 다 깨끗이 제거하고 올려서 다시 다른 겁니다. 여기도 당연히 배관 안 보이게 처리했고, 이물질 제거용 캐비넷 P-trap입니다. 스프레이건, 양변기, 그리고 수건과 옷걸이. 같아 보여도 실제로 오시거나 아니면 뭐 정말 내 집이라 생각하고 사용을 며칠 하시게 되면 같은 구성인데도 빌더의 능력 아니면은 뭐 빌더의 경험 아니면은 정말 생각하는 빌더, 고민하는 빌더가 지은 집에는 스위치 하나, 콘센트 하나, 뭐 호수와 수도꼭지 하나 위치가 편하다는 걸 새삼 느끼실 겁니다. 아, 그리고 요거는 2층 분배기인데요. 2층 분배기 한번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요거 원목으로 만들어도 되는데 그거보다는 이렇게 가구로 짜는 게 더 깔끔합니다. 항상 복도에 저희 뭐 콘센트는 기본으로 해드리고 있고요. 예, 다락방을 보면 저희 튼실의 트레이드마크죠. 다락방 농이고, 예. 다락방에도 원래는 다락방은 등 말고는 있으면 안 돼요. 콘센트, 전화, 인터넷, TV 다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건식, 난방도 될 수 있게 바닥에는 못 가니까요. 다락은요 불법이니까 공기를 데우는, 또 냉방도 되는 시스템 에어컨을 바닥에다 설치했습니다. 예, 엄청 따뜻합니다. <laughs> 다락 조그만 문에도 가스켓은 기본으로 다 넣어드렸고요.
2층 복도를 또 지나서 가다 보면 여기 사장님이 제일 좋아하실 서재방, 예. 서재 겸 대화의 방이 될 수 있고 <laughs> 자녀들 훈육의 방이 될 수 있고. 근데 제 생각하기엔요, 이게 한 좀 자녀분들 결혼해서 손주 생기시고 그러면 손주방이 될 것 같아요. 여긴 책이 말고 장난감이 진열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합니다. 윈도우 데스크 그렇습니다. 네, 옆방은 guest room입니다. 그리고 스위치는 문 틀에서 15cm가 딱 좋아요. 문틀 포함해서 15cm에 위치하면은 잘 보세요. 네. 손 딱 맞죠? 들어와서, 네. 찾지 않고 바로 콘센트 당연히 기본으로 많이 장착해 드렸고요. 그리고 붙박이장, 빌트인으로 작업됐습니다. 그리고 항상 거울 또 넣어드렸고요. Guest room입니다. 실링팬을 계단에 다는 게 효율성은 좋더라고요. 왜냐면 계단을 통해서 뜨거운 공기가 올라가고 또 차가운 공기가 내려오기 때문에 겨울 여름 화재는 방향을 반대로 작동을 해주시면 계단이 더 좋습니다. 1층에 있는 원목마루 멀바우 역시 다릅니다. 네. 참 <laughs> 투자를 하면 고급스러워지는 건 당연한데요. <laughs> 예, 많이 비싸서 저는 적극적으로 권해드리진 않지만 이걸로 하시면 저도 상당히 기분 좋죠. 왜 이렇게 힘들어? 무거워?
아, 별로 안 먹어요?
유리창이 위로 올라가면 돼. 유리 넣었거든. 그렇지. 그렇게 생각하면 돼. 그 다용도실에. 아니면 여기 눕혀놓게? 네. 다용도실에 눕혀놔도 되는데 뭐 여기까지 갖고 들어와. 여기 보일러 들어갈 거라. 고생했네.
네, 집 뒷면 왔습니다. 뒷면 여기에도 처마등 있습니다. 그 데크하고 정리가 끝났습니다. 예, 저희들 인수인계 현황판 <laughs> 밖에 나와 있군요. 이제 얘도 포켓터 말고 다 지웠네요. 예, 지운 게 안 보이시죠? 예. 그리고 또 찾아내면 찾은 사람은 여기다 적어놔야 됩니다. 자기가 하더라도. 그러면 다시 지우고. 사람은 아무리 머리가 좋아도 다 기억을 못 하거든요. 그리고 또 상황에 따라서 기억했던 것도 잊어버릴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메모가 정말 중요합니다. 적자생존, 적는 자만이 산다. 그거 아닌가요? <laughs> 예, 어느덧 저녁 시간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점등을 해놨고요. 등을 켜니까 또 다르죠, 많이. <laughs> 예. 이럴 때 느낌이 정말 막 뿌듯하고요. 설레임까지도 오는 거 아세요? 그리고 남들한테 보여줄 때 집마다 차이는 있지만 어떻게 보면 튼실파파가 진 집이라고 써있다고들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경상남도 산청군에 있는 목조주택 입주 청소 끝났습니다. 다 완료됐고요. 내일 또 한 번 더 손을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 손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그동안 뭐 많이는 못 보여드렸지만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경남 산청에서 46평 정도 목조주택을 지었고요. 진짜 이 집의 양심과 소명을 잔뜩 담았습니다. 뿌듯합니다. 다음에 또 보여드릴 기회가 한 번 더 있을 건데요. 그 전까지 네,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